네, 현재 45m까지 뚫었다고 합니다. 한 50m 정도 남짓 뚫으면은 땅굴에 근접하는 그런 그 깊이에 지금 접근을 하게 되는 것으로 저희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로트를 교체해 연결을 하면서 잠시 조용했던 그런 그 소리가 지금 이제는 다시 또 크게 들리고 있습니다. 예, 지금 현재 시추기가 작동이 되고 있는 현장은 지금 화면 보이는 쪽이고요. 예, 화면 보이는 쪽이고, 예, 지금 녹음기, 마이크를 녹음하고 있는 장소는 바로 이곳 현장이 되겠습니다. 약 한 50m 정도 떨어진 이곳 현장에 지금 마이크를 넣어서 지금 이 소리를 저희가 청취를 하고 있습니다. 우리 대원들입니다. 새벽부터 일어나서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오늘 이거 작업 현장에 투입이 되어서 땅굴의 위험성, 안보의 그런 위험성을 알리는데 오늘도 또 수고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. 네, 오늘 작업은 저희가 지금 예산이 부족해서 하루 종일 하루 몇 구멍을 뚫어야 되는데 오늘은 그냥 오전만 시추 작업을 하는 것으로 지금 저희가 그렇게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. 원래 하루 해서 몇 군데를 좀 뚫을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예산이 지금 동이 나가지고 지금 오전만 작업하는 걸로 그렇게 계획을 하고 지금 새벽부터 움직이고 있습니다.
예, 대한민국이 적화되는 그런 요인으로는 몇 가지가 있겠는데 크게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린다면은 5.18 카르텔 세력들에 의한 대한민국 적화가 우려가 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부정선거 세력들로 인한 대한민국 적화가 또 우려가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땅굴로 인한 적화가 그렇게 우려가 되고 있습니다. 그 중에 전부 다 중요한 과제이고 또 해결을 해야 될 그런 문제이지만은 또 저희는 이쪽 땅굴 분야를 알림으로 인해서 국민들에게 안보의 시급성과 위험성을 계속 목소리를 내면서 이런 활동을 통해서 국민들에게 안보 의식을 고취시키는 그런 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대한민국에서는 민간 탐사대로 활동하는 그런 그 탐사대가 거의 없습니다. 저희 남침땅굴 탐사대가 현재로서는 유일하게 활동을 하고 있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이러한 때에 우리 국민들이 더 물심양면의 관심과 또 후원 또 성원을 통해서 이러한 활동을 계속 활발히 해 나가면서 북한의 땅굴이 여전히 포기하지 않고 땅굴을 포기하지 않고 여전히 땅속에서 그 남침을 위한 그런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므로 인해서 또 국민들이 목소리를 내줘야 됩니다. 국민들이 목소리를 내주지 않는다면은 지금까지 33년 동안 땅굴을 숨겨왔던 아니면 또 땅굴을 찾지 못했던 그런 그 세력들을 대신해서 우리 국민들이 목소리를 내서 정부를 압박을 해서 이 문제에 관심을 갖게끔 해야만 할 것입니다. 네, 오늘은 이 현장에 김철희 전 국정원 창설 멤버로 활동하셨던 우리 또 남침땅굴 탐사대 유튜브에서 최초로 그 인터뷰를 해주셨던 김철희 전 국정원 출신이 오늘 미국에서 다시 돌아오셔서 이거 땅굴 현장에 지금 오셨습니다. 연세가 95세? 굉장히 많으신 그런 어르신인데 땅굴에 대한 염려를 굉장히 많이 하고 계십니다. 그래서 또 미국으로 가신 지 얼마 안 되셨는데 다시 또 오셔서 오늘 이곳 현장에 와서 지금 지켜보고 계십니다. 이러한 어르신도 계시는데 대다수 우리 국민들은 참 너무나도 무책임하게 또 무방비적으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모습들이 참으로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.